처음부터 그게 갑니다. 처음부터 갑니다. 콩 하면은 같이 콩 시작.
따닥.
쿵 따닥이 아니고 그냥 콩.
콩만, 콩만.
콩만 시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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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서 이제 따닥 갑니다. 콩 따닥 시작. 먼저 가면 안 돼. 시작.
진짜 해야지. 다.
콩 따닥만.
야, 콩 따닥.
시작.
세 번째 때. 내가 세 번째.
응, 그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야. 콩 따닥. 그래 맞춰야 돼. 시작. 응?
두 번째 느끼지 돼. 내 두 번째 안 돼.
여기 치는 게 아니고.
콩 따닥.
처음부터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해요.
시작. 시작.
잘한다.
자, 이렇게 하고 콩 따닥 콩콩 딱. 시작.
아이고야, 잘했다.
다시 시작. 콩 따닥 콩콩 딱. 시작.
아, very good.
세 번
콩콩 딱.
응.
시작.
아하.